살짝 띄웠지만 좀 낮았습니다. 워드 프라우즈입니다. 사우스햄튼의 공격. 호이비에르, 암스트롱 문전으로 크로스. 지금의 헤더 많이 벗어납니다. 옆으로 뛰쳐나가고 말았습니다.
네, 지금 타이밍은 괜찮았는데 방향이 좀 좋지 않았죠?
그대로 살짝 넘어갑니다.
아, 아쉬운 슈팅입니다. 자, 지금 흐름에서는 찬스를 조금 살렸어야 되는데 집중력이 조금 요구가 되죠.
태클 들어갑니다. 스튜어트 암스트롱 다시 넘겨줍니다. 호이비에르, 셰인 롱 때려야죠. 슛! 구석을 잘 노리고 때렸습니다만 빗나갑니다.
아, 사실 이런 찬스를 좀 살려줘야 경기를 좀 쉽게 풀 수 있는데요. 참 안타까운 상황이 됐습니다.
버트란드 잘 넘겼어요. 로빙 패스.
좋은 패스죠?
셰인 롱입니다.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. 크로스 타이밍. 상대팀에게 그냥 패스합니다. 자, 메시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? 맨체스터 시티의 프리킥.
자, 간결하게 가야죠.
태클로 끊어내는군요. 디에고 마라도나, 레드먼드. 어림없죠. 네, 골키퍼가 쉽게 잡아냅니다. 상대팀이 강합니다. 오늘 이 팀이 이기기 위해서는 정말 사생결단으로 나서야만 가능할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 일단 객관적인 지표에서 전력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어떤 전술적인 승부수를 두어서 경기를 좀 끌고 갈 필요가 있겠습니다.
아이고, 지금은 뭐 너무 많이 벗어나고 말았습니다.
뭐 슈팅할 때마다 다 들어가면 그러면 무조건 이기는 거겠죠. 아, 이번 슈팅은 조금 빗나갔지만 다음 기회에 집중력을 좀 발휘했으면 좋겠습니다.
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3 minutes of added time. 3 minutes.
추가 시간 3분. 워드 프라우즈입니다. 꾸준히 만들어가고 있는데요. 계속해서 빈틈을 노려보고 있습니다.
네, 아주 침착하게 지금 빌드업이 되고는 있는데 상대 수비를 흔들려면 좌우로 좀 많이 전환을.
하프타임에 돌입합니다. 점수는 사우스햄튼의 킥오프로 후반전 시작합니다. 워커 피터스, 암스트롱, 카일 워커 피터스. 공 잡는 호나우지뉴, 잭 스티븐스, 워드 프라우즈입니다. 공 잡는 호이비에르, 데니 잉스. 공 잡는 호이비에르. 아, 패스 좋네요. 슛! 키퍼의 몸이 잠깐 늘어났던 것 같은데요. 잡아냅니다.
아, 대단합니다. 지금 세이브는 이 키퍼의 스페셜 영상에 꼭 들어갈 것 같은데요.
마라도나 움직입니다. 자, 사우스햄튼 선수가 여기서 파울을 범하는군요.
Substitution on the field. Going on is number 12.
자, 하미레스 움직입니다. 엄청난 기술입니다. 멋진 골입니다.
이야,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. 야, 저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입니다.
예상대로 맨시티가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. 호이비에르, 레드먼드, 데니 잉스, 제네포. 골키퍼 선방입니다. 아, 측면 크로스를 잘 막아냈습니다.
그렇습니다. 크로스에 대한 예측 능력이 상당히 좋죠?
스티븐스
자, 좋습니다. 넘겨야죠.
잡아놓고 슛! 키퍼 다이빙에서 공 잡아냅니다.
상대팀의 공 뺏깁니다. 셰인롱. 홈팀은 이런 경기장의 분위기라면 한 골을 더 넣고 싶을 텐데요. 홈 팬들이 엄청난 응원을 보내주고 계십니다.
그렇습니다. 홈팬들이 아주 즐거워하고 있어요. 분명히 이 팬들 다음 경기에 또 올 겁니다.
강한 태클인데요. 마라도나인데요. 콘도그비아. 올릴 수 있는데요. 슛! 헌신적인 수비를 볼 수 있었습니다. 환상적인 기회. 라이언 버트란드가 처리합니다.
There'll be at least an extra 2 minutes of added time. Substitution going on the field is number 10.
데니 잉스. 호이비에르.